K nine 자주포의 베트남 수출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십일 정부와 방산업계에 따르면 한국과 베트남은 한국산 K nine 자주포의 베트남 수출을 위한 협상을 마무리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수출 규모는 K nine 자주포 스무 대로서 금액으로는 삼억 달러 수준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K nine 자주포의 베트남 수출은 공산주의 국가에 대한 첫 방산 수출이자 동남아시아 지역 진출이라는 점에서 주목됩니다. 베트남은 과거 베트남 전쟁에서 미군 한국군과 싸웠습니다. 자본주의 경제체제를 도입한 지금도 공산당 유일 정당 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한국이 퇴역 초계함을 무상으로 공여한 적은 있지만 무기를 공개적으로 판매한 사례는 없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K nine 자주포를 베트남에 수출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백오십이 밀리미터 포탄을 쓰는 베트남군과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사용하는 K nine 자주포와의 차이점에 따른 탄약 보급과 기술적 문제 등으로 실현 여부가 불투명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 측이 한국 군용 K nine 자주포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같은 문제도 해소된 것으로 보입니다. 베트남이 K nine 자주포를 도입하면 한국을 포함해 세계 열한 번째로 K nine 자주포를 구매한 국가가 됩니다. 또한 K nine 자주포가 동남아로 수출 영역을 확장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판반장 국방부 장관이 방한해 육군 제칠 기동군단에서 K nine 자주포를 살펴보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측으로부터 브리핑을 듣는 등 한국산 무기체계에 관심을 보인 바 있습니다. 강스라이팅 자막뉴스입니다.